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로 나왔습니다. 산삼의 버금가는 야생초의 왕이라고 하는 바로 왕고들빼기가 이쪽 주위에 많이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이렇게 올라오는 이 새 순들을 채취를 합니다. 그러면은요, 옆에 가지를 퍼쳐서 새순들이 계속 여름, 가을까지 올라옵니다. 이렇게 보면 흰 유즙이 나오죠. 이게 진짜 약입니다. 바로 이 함유하고 있는 이 성분이요, 인삼의 사포닌 성분과 당뇨에 좋다는 이눌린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새순들을 채취를 해 가지고 고기 쌈 싸서 드실 때 상추에 왕고들빼기 한 입씩 넣어서 드시면 그 쌉싸름한 맛이 아주 천하일품입니다. 그리고 끓는 물에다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이나 쌈장에 찍어 먹어도 아주 맛깔스럽습니다. 이렇게 왕고들빼기 잎이 패여 있죠. 이렇게 패인 것이 왕고들빼기고, 또 잎이 패이지 않고 밋밋하니 흰 유즙이 나온 가는잎 왕고들빼기도 같이 사용합니다. 참 이쪽에 많이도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이렇게 몇 개 채취했습니다. 보기만 해도 아주 싱싱합니다. 이 왕고들빼기는요, 그 약성 효능이 좋습니다. 해서 항암에도 특히 좋아서 암 환자분들이 먹고 실제 효과를 본 그런 사례들도 많고, 또 과음, 숙취 해소에 간 건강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고, 스트레스라든가 만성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. 그 외에도 면역력, 또 불면증에도 좋고 진정 효과가 있고 혈관 질환에도 좋고 고혈압, 독소 제거, 기관지 질환에도 효과가 좋습니다. 오늘은 야생초의 왕이며 정력왕인 왕고들빼기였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